이천십구 년 사월 칠일 성광 소식입니다. 부활절 예배가 사월 이십일일 주일에 있습니다. 부활절 칸타타가 이, 삼 부 예배 시에 있습니다. 교구별 부활절 달걀 작품 전시회가 사월 이십일일 주일에 교회 앞마당에서 있습니다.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가 사월 십오일 월요일부터 십구일 금요일까지 오전 다섯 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중보기도 제목을 접수받습니다. 일 층 로비에 있는 중보기도함에 넣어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차량 운행 시간표가 일 층 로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교회진흥원에서 주최하는 캠프유에스에이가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을 대상으로 칠월 십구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이십일 일 동안 미국 루이지애나주와 캘리포니아주에서 있습니다. 자세한 문의는 김용성 협동 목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. 성서대학 정규과정 주일반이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에, 화요반이 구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각반 소그룹실에서 있습니다. 제구 차 새가족 성경 공부가 오늘 오후 한 시 오십 분에 오백십 호실에서 있습니다. 침례식이 사월 이십일 토요일 오후 두 시 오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침례 받기 원하시는 분은 사월 십이일 금요일까지 일 층 사무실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주의 만찬이 다음 주일 일, 이, 삼, 사 부 예배시에 있습니다. 교정 모임이 오늘 오후 네 시에 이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금요 축복기도회가 사월 십이일 오후 아홉 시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안수집사회 특송이 있습니다. 오늘 방문하신 분과 등록한 지 사 주 이내 되신 분들 중 일, 이, 사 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삼 층 행복한 카페로, 삼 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지하 회의실로 오셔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그 외 소식입니다. 사월의 추천 도서는 이장열님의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에 대한 사십 일간의 묵상입니다. 홍순정 집사, 고상은 집사의 자녀 홍현우 형제의 결혼식이 사월 십삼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이십 분 여의도 웨딩 여울리 라온 제나홀에서 있습니다. 교회 출발은 오후 두 시입니다. 기독 미술작가 김은희 화백의 전시회 아멘이 사월 십일 수요일부터 오월 십일일 토요일까지 교회 삼 층 행복한 카페에서 있습니다. 오늘 식당 봉사는 삼권사회와 칠사칠팔 남선교회입니다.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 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.